반갑습니다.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. 자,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자, 오늘 권 팀장이 준비한 차량, 제가 직접 타는 차량이기도 하죠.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K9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, 자, 한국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. 어디냐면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휀다 한 곳 단순 교환했고요. 주행거리 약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했습니다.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. 자, 이천이십 년식입니다. 이천이십 년식에는 이제 유광 몰딩과 함께 하나가 더 추가됩니다. 십구 년식과 다른 거는 그랜드 플래티넘에 만나볼 수 있는 고스트 도어, 전좌석 네 개 고스트 도어가 장착되기 때문에 이 플래티넘 쓰리 등급은 이천이십 년형부터 많이 찾습니다. 그 이유가 바로 고스트 도어 때문인데, 오늘 또 추가 옵션으로 젊은 또 세련미가 느껴지는 스포츠 컬렉션까지 추가 옵션이 들어가서 또 젊은 감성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 장착됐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. 제가 지금 이 차량을 탑니다. 저는 이제 십구 년 등록 이십 년형을 타는데 제가 저도 주행거리가 이 키로수랑 비슷합니다. 근데 이 대형차들은 삼십만, 삼십만 이상까지 무난하게 잘 관리하면 오래 타실 수 있는 게 바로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. 오늘 권 팀장이 또 이 가격 또한 정말 좋게 판매할 예정이니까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만나볼 색상은 판테라 메탈이라는 색상입니다. 이제 검정색보다 조금 더 관리하기 편한 판테라 메탈. 요거 나름대로 느낌이 많이 좋은 색상입니다. 많이들 찾으시고요. 자, 라이트 클리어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스포츠 컬렉션, 젊은 감성이 느껴지는 이 스포츠 컬렉션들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앞에 보시면 제가 이제 매입한 차량 두 대가 이렇게 있는데, 여기 스포츠 컬렉션이 안 들어간 모델하고 들어간 모델 차이를 이렇게 딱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데, 이런 부분들이 딱 느껴졌을 때 딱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. 이게 추가 옵션은 비싸지 않습니다. 근데 굉장히 스포티한 것 때문에 이걸 들어가신 거를 많이 더 선호를 하다, 하시더라고요. 자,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자, 제가 오늘 가, 가성비 있게 준비했지만 차량을 그렇다고 대충 해서 팔지 않습니다. 자, 권 팀장이 항상 세단의 기본이죠. 휠 복원 네 개 전부 다 복원했습니다. 자, 휠 네 개 전부 다 복원했고요. 자, 깨끗하죠.
자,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사십 퍼센트 이상, 조금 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반정, 절, 절반 정도 남아 있고요. 또 겨울철에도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자식 사륜구동까지 장착됐습니다. 이 K9은 플래티넘 쓰리 등급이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. 왜냐면 가격 좋고 그 다음에 추가 옵션이 조금 다릅니다. 뭐냐면은 이 고스트 도어, 자, 보이시죠? 자동으로 문을 당겨주는 고스트 도어, 그리고 이중 접합 참 글라스 유리가 들어갑니다. 이제 바람 풍향의 소리 이런 부분을 제어해 줄 수 있는 이중 접합 글라스 유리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 플래티넘 쓰리 등급을 찾, 또 찾는 이유가 바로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. 플래티넘 투하고 쓰리에 갈라지는 부분이 전자 서스펜션과 함께 전자 계기판으로 갈라집니다. 그래서 이제 플래티넘 쓰리 등급 가성비 있는 차량을 많이 찾는 게 이제 구독자분들 고지드리는데, 이 그래서 플래티넘 쓰리 등급이 인기가 좋습니다. 자, 반대쪽 휠 상태도 보시면은 깨끗하죠. 전부 다 복원해 놔갖고 깨끗하고요. 자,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 이제 좀 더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이 판테라 메탈의 색상 아주 깨끗하고 중후한 맛의 판테라 메탈이라는 색상이고요. 자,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합니다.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적용되고요. 자, 이 차량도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휠 복원 및 실내 클린까지 다 맞춰놨습니다. 자, 이 실내 클린 하게 되면 안에 그 다음에 이 트렁크부터 전부 다, 다 합니다. 이렇게 보신 대로 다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하니까요. 요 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. 자, 기본적으로 권 팀장은 휠 복원, 실내 클린 모든 차량 하니까 구독자분들 안전한 차, 깨끗한 차를 원하시면 권 팀장한테 문의 문의 많이 주시고요. 자, 이 차량 말고도 다수의 K9 차량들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지금 매입해온 차량들 다양하게 있으니까 저와 함께 뭐 키로수별로 금액대 또 다른 것도 있고 보증 남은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여러 문의 차량 많으니까 전화 많이 많이 주시고요. 반대쪽 휠 상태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. 자, 이 뒤쪽도 한번 봐드릴게요. 고스트 도어. 자, 이렇게 당겨지는 모습 보이시죠? 자, 고스트 도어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다 잘 됩니다. 자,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죠. 자, 이쪽 한 곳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. 이쪽 한 곳 단순 교환이 있고요. 살짝 붙었지 한두 군데 정도, 두세 군데 정도 있다는 거는 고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중고차지만 굉장히 상품에 신경을 많이 써서 판매합니다. 제가 그냥 뭐 이렇게 대충대충 해서 파는 게 아니고 다 이렇게 정비면 정비 이렇게 다 해서 휠복원, 실내 클린까지 뭐 정비면 정비까지 다 맞춰서 이렇게 파니까 구독자분들 안전한 차, 깨끗한 차를 원하시면 권 팀장한테 연락 많이 주십시오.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정비한 또 내역이 있습니다. 누유 관련해서 약 팔십만 원 조금 안 되게 수리한 정비 내역서까지 갖고 있습니다.
요 그리고 팔기 직전에 바로 수리한 내역서가 갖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안전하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행거리가 있지만 누유누수에 대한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요 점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. 자, 왼쪽에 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이제 크렐 오디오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만나보실 시트의 색상은 바로 초코 브라운이라는 색상입니다. 초코 브라운. 관리하기 편하고 이쁜 초코 브라운 색상이고요. 자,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. 왼쪽에 보면 계기판 밝기 조절, 후측방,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이죠. 미끄럼 방지, 주유구 버튼, 전동 트렁크, 전자 파킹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시동 보시면 정상적으로 잘 걸리고 있고요. 자, 이 계기판 플래티넘 쓰리 등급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게 바로 전자계기판이다. 이 바로 전자계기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저도 지금 제가 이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. 실제로도 플래티넘 쓰리 등급을 제가 타고 있기 때문에 제 차, 제 차량과 동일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자세하게 구독자분들 알려드릴 수가 있고요. 자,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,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천장에 A pillar 이렇게 보신 대로 천장 흡연 흔적 전혀 없고요. 자, 이 뭐 이 전자계기판 찾는 이유가 바로입니다. 이렇게 계기판이 계속 네 가지 형태로 A, B, C, D, A, 뭐 이건 이제 네 번째 거, 세 번째 거, 뭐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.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C, 요 A 타입과 함께 저는 요 C 타입을 좋아합니다. 개인적으로 제 C 타입을 제일 평상시에도 요걸로 해놓고 타고 다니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, 유보 월 사용 오천오백 원 내시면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십이 점 삼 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과 함께 자, around view 화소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이제 각종 공조기 장치, 삼 단 열선 통풍, 그 다음에 핸들 이 단 열선, 이런 거는 다 기본적으로 다 적용됩니다. 풀 원부터 그랜드 플래티넘까지 다 모든 요거는 기본으로 적용되는 거고요. 자, 이천이십 년형 시기입니다. 이천이십 년 시기이기 때문에 이 풀쓰리부터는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기본입니다. 자, 투까지는 이십 년형부터 들어갔는데 요 쓰리는 기본이고요, 기본이고요. 그 다음에 유에스비 단자, 십이 볼트 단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이는 또 다른 게 뭐냐면 이 카드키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키가 스마트 키 두 개하고 카드키가 있습니다. 이게 왜냐면 플래티넘 투 등급은 카드키가 없습니다. 쓰리부터 카드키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점 구매하시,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플래티넘 쓰리 등급을 가장 선호하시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모드, 오토 홀드, 그 다음 디아이에스, 그 다음에 around view 화-, 화성했죠. 자, 후석 전동 커튼 제가 영상 때마다 진짜 입에 침이 마르도록 계속 얘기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저거 한 번만 눌러보시면 육십만 원을 세이브 할 수 있습니다. 브라켓이 굉장히 비싸죠. 육십만 원 정도 합니다.
자, 이렇게 보시면은 walk-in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. 자, 내부 또한 굉장히 깨끗합니다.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를 원하시면 바로 이 차입니다. 자, 사용 설명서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있고요. 자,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뒷좌석 한번 확인할게요. 뒷좌석 보시면 이렇게 수동 커튼 해갖고 시트 상태 보십시오. 이런 차량은 이게 뭐가 딱 느껴지냐면 혼자서 운행을 많이 하신 거예요. 자, 혼자서 타신 거예요. 시트에 주름감이 없습니다. 이거 혼자 타신 거예요, 거의. 보십시오. 시트가 십육만 킬로미터 탄 차 같지가 않죠, 지금. 이런 내장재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지금 여기 안에도 굉장히 지금 수납함도 깨끗하고요. 그 다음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, 그 다음 디아이에스 버튼들, 공조기 버튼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이 내장재를 봐도 이렇게 까짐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. 지금 제가 왜 지금 일어났냐면 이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기 때문이에요. 타질 않은 거예요. 거의 혼자서만 운행을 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이게 보신 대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됐습니다. 가격이 정말 오늘 착한 가격이에요. 구독자분들에게 메리트를 드려볼 만한 충분한 가격이라는 거 권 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오늘 권 팀장이 준비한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, 더구나 이천이십 년식 차량입니다. 자, 거기다 추가 옵션으로 스포츠 컬렉션까지 들어간 더 K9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등급이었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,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 어떠셨는지요? 자, 너무나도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다소 주행거리 있을지 모르지만 연식 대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, 자, 한 곳 단순 교환했습니다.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휀다 하나 단순 교환했고요. 주행거리 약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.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. 보다 추가 옵션으로 스포츠 컬렉션 추가 옵션 장착됐고요. 더구나 이천이십 년형에 만나볼 수 있는 전좌석 고스트 도어가 적용됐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많이 찾으십니다. 그리고 이십 년형부터는 요 앞에 그릴 이 유광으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천이십 년형 이상을 많이 찾으십니다. 오늘 그래도 권 팀장이 정말 또 가성비 있게 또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자, 오늘 권 팀장 이 차량 준비한 가격 전국 최저가 약속드립니다. 이천사백구십만 원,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구독!